자, 안녕하세요. 일주일 만에 다시 카메라를 켰고요. 오늘은 어디 왔냐 하면 파시르 리즈라고 싱가포르 동쪽 지역에 있는데요. Native Lawn이라는 데로 왔습니다. 다음 주 토요일 날 Run for Light라고 어, 단축 마라톤 대회가 열리는데, 뭐 행사 중에 껴있는 단축 마라톤 대회인데 십 킬로미터 출전하고요. 그래서 오늘 루트 답사 겸 또, 어, 환경도 아주 괜찮은 것 같아서, 어, 아직도 뭐 공사 중인 곳이 있네요. 뭐 항상 싱가포르는 어디나 공사 중인 데가 있으니까 루트가 너무 복잡해서 찾을 수 있을려나 모르겠는데 하여간 이것저것 살펴볼 예정입니다. 오, 경치 좋네요 여기. 바다가 나타났습니다. 어우.
아, 여기 지난번에 한번 달려봤습니다. 저 바닷가 따라 달린 기억이 나는데 그 싱가포르 백이십육 킬로미터 일주할 때 기억이 납니다. 하나, 둘, 아, 하나, 둘, 하나. Come on.
아, 자전거 타고 싶다. 아, 자, 그래도 좋았습니다. 햇빛 한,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나무들이 막아주는 것 같네요. 바다 한번 보시고, 자, 쭉 갑니다. 아, 이 킬로미터 왔네요. 이 킬로미터. 닭, 깜뽕. 아, 햇빛 나 죽어. 가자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하나, 둘. 다음 주 토요일 대회는 저녁 여섯 시에 시작하니까 더위는 좀 괜찮을 거예요. 시원해요. 아, 난 되게 시원한데 카메라로 시원하게 남길지 모르겠네요. 좋다.
가, 가자. 아이고 더워. 아, 싱가포르 직사광선은 쥐약입니다. 오.
뭐 사실 빠르게 달리질 않으니까, 않으니까 보통 뭐 펀런으로 그냥 조깅하는 속도로 뛰는데 숨은 안, 안 차요. 숨은 안 차는데 모르겠어. 근육이 좀 약한가? 힘들다고 느껴서 한 그런 위기가 한 오 킬로미터, 십 킬로미터, 십삼 킬로미터부터는 이십 킬로미터까지 쭉 근육을 강화해야 되겠어요. 아무튼 현재 한 오 킬로미터 달려왔고, 아니, 숨 안 찰 줄 알았더니 숨도 차네? 빨리 뛰었나? 어휴. 가자, 가자. 어우, 또 바다하고 또 만났네. 네, 또 교량을 찾아서 우회전을 해봅시다. 어? 길 끊겼네? 아, 저기 있구나. 아, 이거 건물 돌아가야 되네. 어, 뭐네? 아이씨. 연습할 때 숨이 안 차는 속도가 한 킬로미터당 칠 분 페이스. 이 정도면 옆 사람하고 대화도 가능하고 장거리 뛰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. 이 정도 속도만 유지하면. 근데 중간에 기분이 좋거나 아, 오늘 잘 뛸 것 같아 하는 생각 들면 오버페이스를 하게 돼요. 오버페이스를 하게 되면 이제 완주할 때 이제 걷게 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대회 나가면 약간 up돼 가지고 사람들하고 같이 뛰니까 기분도 좋고 분위기에 휩쓸려서 초반부터 좀 오버페이스를 하게 되는데, 그래도 십 킬로미터 정도는 후반에 좀 버텨내면 완주할 수 있어요.
한 또 뭐 오 킬로미터 삼십 분, 오 킬로미터, 오, 오 분 삼십 초 페이스. 이게 빨리 사자가 들어 보여야 이제 어디 가서 풀마라톤 뛰고 하면서 명함을 내미는데 나는 안 될 것 같고 그냥 계속 이런 식으로 fun run만 하는 걸로. 아니, 돌아간 데가 어디야? 왜 이렇게 멀어? 어, 중간에 넘어가는 길이 없네. 아, 결국 길 못 찾아서 헤매다가 겨우 찾아서 돌아왔네. 한참 돌았네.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